기분이 up up up. 길 가다가 저를 만나시거든 따뜻하게 눈인사라도 해주세요. 또르 한 가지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탑재되어 있는 두둑히. 두둑히 선물하세요. 언덕을 떠나서 평화의 배 띄워. 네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성경을 소개하는 성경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성경은요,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성경입니다. 요즘에 여러분들 되게 바리바리 많이 싸들고 다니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죠? 기능이 막 흩어져 있는 것보다도 한 그 디바이스에 기능들이 막 탑재되어 있어서 하나로 다 one key 해결 가능한 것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뭐 화장품 같은 경우도 올인원 제품들 많이 나왔죠. 그래서 화장대 싹 정리하셨죠? 전 정리했거든요. 그 막 기초 단계 막 8단계, 어우. 성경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일단 예배 때 들고 다녀야 되고, 근데 또 통독도 하고 싶어. 근데 통독을 가이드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으면 좋겠어. 근데 또 공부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이런 많은 요구들이 있는데 사실 이게 한꺼번에 다 집약되어 있는 성경은 어려워요. 그 어려운 걸 또 해냈어요. 해냈습니다. 우리 선배들은 그 어려운 것들을 다 해냈어요. 매일매일 통독할 수 있는 가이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1일차, 2일차부터 365일까지 성경 전체를 1년에 1독할 수 있는 스케줄이죠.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속도를 내고 싶다 하면 이틀치를 한꺼번에씩 읽어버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에 딸려있는 것들, 교리문답이 같이 있습니다. 검증된 내용입니다. 목사님들부터 시작해서 평신도 그리고 초신자들까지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성경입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올인원 제품 이거밖에 없어요. 제가 봤을 때 이런 성경 없어요. 제가 디자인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죠. 왜냐면 말씀사 디자인은 정말 가히 우수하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취향 저격을 땅땅땅 할 수 있는 건지. 이 컬러 보십시오. 2018년 트렌드 컬러 바이올렛 아닌가? 아닌가? 맞대요. 자, 그 색상입니다. 그레이 컬러. 철쭉 색상, 네이비 컬러 있습니다. 그냥 제목에서만 느껴지듯이 아, 365일 동안 나를 뭔가 이렇게 handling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성경이다 라는 생각이 들죠. 예배 때 쓸 수 있고, 그리고 통독할 수 있는 가이드가 있고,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성경입니다. 매일 하나씩 읽고 답하고 또 관련 구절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성경을 정말 깊이 있게 이해하고 또 성경을 볼 수 있는 관점을 만들고 또 신학적인 어떤 체계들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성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성경을 소개하는 성경이었습니다. 안녕.